버려질 수 있는 쓸모없는 자원을 이용해
등 다양한 가치를 생각하고
대중적인 어떤 가능성 하나만 두는 것이 아니라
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형성된 도시들에게 또 다른 삶의 방식을 제안하기 때문입니다.
알티비피를
한 단어로 표현한다면?
도전!
시작이다.
대안이다.
업사이클링이다.
새로움이다.
기회다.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형성된 도시들에게 알티비피가 기회를 준 그런 창구가 되어주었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가 살아오면서 익숙했던 것들에 왜라는 질문을 던지고 또 다른 삶의 방식을 제안하기 때문입니다.
알티비피가 하는 일이, 그리고 하려고 하는 일이 어, 대안이 되지 않을까?
지역 업사이클링을 통해 진정한 내면의 멋을 위해 노력하는 회사입니다.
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줄 알고 낡고 쓸모없는 것들을 완전히 다른 모습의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낼 줄 아는 곳이 알티비피이기 때문입니다.
자유로운 회사 분위기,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 등 알티비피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신선한 것이기 때문입니다.
한 사물을 볼 때 단지 사물로만 보지 않고 사물에 담긴 공간적인 가치, 시간적인 가치 등 다양한 가치를 생각하고 실현한다고 생각해서 가치라고 했습니다.
알티비피가 제안하는 라이프스타일을 함께하기 위해서 과정을 만드는 중이고 저희가 그 과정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.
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그 대중적인 어떤 가능성 하나만 두는 것이 아니라 어, 작더라도 어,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다양성들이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고자 하거든요.
아주 넓은 범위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시도하는 곳이기 때문에 팀원들과 함께 그 새로운 분야를 어, 다 같이 시도하는 그 과정이 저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